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네, 저는 영상 자서전팀 시니어 유튜버 최윤진이라고 합니다. 아, 정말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네,
<laughs> 네, 오늘 이렇게 어, 영동에 놀러 오셨다고 했는데, 예, 어떻게 이렇게 계기로 해서 놀러 오셨어요?
네, 네네. 아, 저는 친구가 있어서, 네, 여기 살고 해서, 또, 또, 네네, 또, 또, 또 이제 아기가 방학이라서 겸사겸사 해서 이제 친구 보러 놀러 왔어요.
예, 예, 예. 영동에. 아, 예, 예. 예. 아, 네.
네. 네.
아이고, 치- 친구가, 친구분이 영동에 사시니까 <laughs> 좋게, 좋네요.
아, 네. 아, 네, 너무 좋아요.
<laughs> 방,
저는 이제 대전에서 살고 있는데, 이게 시골에 놀러 오니까 공기도 좋고, 애기도 놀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이 더 많아서 너무 좋아요.
네네. 응, 네. 응. 아유, 네.
네네.
<laughs> 도시에 사시다가 이렇게 영동에 볼거리도 많잖아요.
네.
그죠?
어, 아, 네. 먹을거리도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어, 네.
<laughs> 네, 맞아요.
네.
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네.
아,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고미래라고 해요.
와, 미래님이요?
네네.
와, 누가 이름을 지어주셨어요?
음, 제가 이제 태어났을 때 눈이 되게 이뻤다고 하더라고요.
네, 네. 어, 지금도 예쁘세요.
그래서 저희 이제 할아버지께서 작명소 가서 지어주셨어요.
<laughs> 네. 오, 특이해요.
어.
미래. 앞을 내다보는 분이신 것 같아.
아, 그건 아니고 이제 뜻을 보면, 어, 뭐 예절 바르고 아름답게 크라고 지.
네. 아름다움이 예절에.
네, 네, 네.
아, 정말 그래서 예의가 <laughs> 바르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
<laughs> 목소리 톤도 되게 지적이시고 어, 아름다우십니다.
어, 어, 네, 감사합니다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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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뒤 뭐죠?
네, 네네.
스타일이 어, 어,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네.
네,
이렇게 어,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어, 기억에 남는 게 있을까요?
네. 기억에 남는 거요.
예, 예.
글쎄, 우리 애기 태어났을 때, 음, 어, 그때가 그래도 가장 아기가 이제 하나라서 더 이제 제, 제가 또 늦둥이를 난 거거든요.
어, 아, 네. 오,
서른아홉에. 그래서 네, 아들, 아들이에요.
귀한. 따님이세요? 아드님이세요? 아드님.
네네.
아이고, 귀한 아드님이시네.
아, 네네.
<laughs> 어, 어, 아드님 탄생했을 때가 가장 행복하셨구나.
그래서 더 많은 기억이 남는 것 같아요. 어, 음, 그, 그렇죠.
예.
네. 새 생명 <laughs> 탄생.
아, 아, 그렇구나.
네. 좋아요.
네네네.
응.
우리 그럼 그 지금 함께 자녀분하고 그런 가자 한 가, 몇 분이 사세요?
네.
집에는 살고?
셋이, 셋이.
세 명.
네.
아, 남편분하고 셋이 살고 계시는구나.
네네. 아, 네네.
네네. 그럼 어, 보람됐던 일은 또 있을까요?
보, 보람된, 글쎄요.
보람됐던 일? 사실, 예.
음, 너무, 너무, 그, <laughs> 그렇죠.
뜬금없이 질문하니까 광범하죠? 예.
너무 이제 힘든 과정 속에서도 이제 살아가면서, 그렇죠.
예.
사람들은 다 똑같잖아요. 힘든 과정들을 다 살아가잖아요.
그쵸. 다 있죠.
근데 뭔가 하나가 이제 이루어지고 장만했을 때 가장 큰 기쁨이 되는 것 같아요.
네네. 음.
그죠?
장만한 게 뭐예요? 집?
어, 그렇죠. <laughs>
<laughs> 예, 그때가 가장 행복해.
어, 그렇죠. 어, 그때 가장 큰 기쁨이죠. 네.
그렇죠. 저, 어, 요즘에, 요즘 들어서 가장 즐거운 일이 있으실까요?
네. 지금 현재가 저는 가장 즐거운 것 같아요.
오, 지금 아이하고 이렇게,
응. 네. 음, 네네. 과거를 돌아보면은 뭐 다시 오는 것도 아니고, 그죠?
네네.
앞으로 봐도 제가 어떻게 살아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그냥 현재가 가장 즐겁고, 또 즐겁게 살려고 하고, 그래요.
네네. 음, 어, 네.
네.
이름처럼 미래는 <laughs> 미래지향적이신 분이시네요.
아, 네. <laughs> 아, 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이게 자서전이기 때문에 우리 아드님에게 어, 남길 만한 말씀이 있을까요?
네. 네네. 네.
아이, 아이의 부탁이라든지 아니면 뭐, 네.
어, 저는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건 인성이거든요. 지금 사회에서는 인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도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높은 사람한테 이렇게 배려할 줄 알고 사람 남들한테 배려할 줄 알고 그냥 음, 남들한테 이렇게 뭐 손찌검 받지 않는 그런 아이로 그냥 자랐으면 좋겠어요.
음,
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, 저는.
예. 예, 제일 건강하고.
제 생각에는.
<laughs> 예, 맞아요.
네, 그렇죠. 마음 건강이 제일인 것 같아서요.
네. 어, 맞아요.
네.
마음에, 마음에 병들면 이 몸도 병들다고 하잖아요.
음, 네, 네.
예, 맞습니다.
아, 네,
<laughs> 마음으로 건강해지고, 진짜 육적으로도 건강하고, 아, 그리고 마음 먹으신 대로 아드님이, 어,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으며 또 배려심 있는 그런 아이가 돼서, 어, 사회생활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아드님이 되시길 바랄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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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이렇게 흔쾌히 어, 또 영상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음, 아유, 저, 음, 네, 감사합니다.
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